안녕하세요. 오정근의 쏙쏙경제 오정근입니다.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외부 행사가 있어서 습관과 함께 제가 오늘 경제시사해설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준비한 자료를 같이 한번 보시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8월 4일 명품시사해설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확진자 2명이 어제 나왔는데 모두 아스트라제네카를 두 번 다 맞았는데 감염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확진자 2명이 델타 플러스에 감염이 되었다는 것 때문에 지금 국내에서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델타 플러스는 굉장히 확산 속도가 빠르고 또 그래서 지금 현재 백신마저 뚫리는 것이 아니냐, 백신 방어막에 균열이 생기는 것이 아니냐는 그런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 델타 플러스가 국내 첫 확진자가 2명 모두 돌파 감염, 둘 다 두 번이나 맞은 사람이 걸렸다는데 지금 비상이 걸리고 있습니다. 미국엔 7만 명이 최근 일주일 하루 평균 7만 명이 감염이 되고 지금 중국에서도 동시다발적인 신규 환자가 발생되고 있고 일본에서는 병상이 부족하자 중증 환자만 입원을 받고 있는 상황, 새로운 코로나가 새로운 국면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세계 2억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다. 확산 속도가 두 배나 빨라졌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어제 8월 4일자로 2억 명이 돌파했다. 2억 23만 명을 전 세계에 돌파했습니다. 1,000만 명을 돌파하고 1억 명을 돌파한 이후에 확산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다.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바이러스는 지금 변이 바이러스가 진화하고 있는데 인류는 고전하고 있다. 코로나 전쟁에 새로운 무기가 필요하다는 그런 전문가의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재난지원금 뿌릴 돈으로 빨리 백신을 구해오라 하는 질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백신을 구하지 못해서 계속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에서 백신을 접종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대한 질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백신 접종이 더딘 아시아가 세계 경제에 약한 고리가 된다. 동남아 일대 제조업 기지가 타격을 받으면서 글로벌 경기 회복세에 발목이 잡히고 있다는 그런 얘기고, 이런 속에서 미국의 테이퍼링을 할 때는 자본 유출 위험이 있어서 외환위기 가능성도 있다는, 아시아가 지금 세계 경제에 약한 고리가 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주택정책이 지금 굉장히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통계에 잡힌 입주량, 주택이 정부에서 1만 7천 가구가 공급되었다, 입주되었다 발표했지만 대부분 민간 통계는 잡히지 않는 행복주택이나 청년주택 같은 공공주택과 도심형 생활주택, 민간 임대 이런 것들로 잡혀있다, 그런 얘기가 나왔고요. 입주 많다는 정부 통계에서 3040 가족용은 없다 하는 통계 왜곡까지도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8.4 공급 대책이 1년이 되었습니다. 오늘이 8월 4일이기 때문에 1년 됐는데 1년간 공공주도 개발의 한계가 드러났다 하는 것이 오늘 계속 여러 언론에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공공개발로 공공 9만 가구 자신하더니 실제 공급은 3,500가구밖에 없었다는 얘기고, 현재 공공개발을 공공재건축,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의 목표는 작년 1년 전에 공공재건축 5만 가구, 공공재개발 4만 가구, 공공직접 시행정비 9만 3천 가구, 도심 공공주택 복합에 11만 7천 가구 등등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현재 공급되고 있는 것은 없다. 공공주도 재건축은 1년에 확보 물량이 고작 1.6%밖에 안 된다. 목표가 5만 가구인데 808가구만 가시화되고 있다는 얘기고요. 지금 신규 공공택지는 전혀 공급되지 점점 꼬이면서 공급은 함흥차사가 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가 총합해서 13만 가구 공급, 그러니까 13만 가구가 해가지고 작년 1월 달에 공공재건축 1만 가구 등등 해서 13만 가구를 공급 약속을 했지만은 지금 완전히 결국은 말잔치로 끝났다. 최장수 장관 중에 한 명이던 김현미 장관, 도대체 뭘 하고 어떤 책임을 질 것인지, 이거 장관은 그냥 물러나면 끝인가? 집값을 이렇게 올려놓고 전세 난민을, 엄청난 전세 난민을 유발시켜놓고 물러나면 끝인가? 정말 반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심지어는 빈공짜 공공개발이다. 공공개발이라는 현주소는 빈공짜 공공개발에 대한 지적까지 나오고, 그런 가운데 또 세금을 더 물린다. 고가주택은 오래 살아도 양도세를 물린다 하는 여당의 징벌적 양도세 개정안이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고가주택을 9억에 12억을 올렸는데 12억 이상의 주택은 장기보유 공제가 대폭 축소된다 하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런 가운데 최저임금을 차별하기만 해도, 차등화하기만 해도 일자리가 늘고 늘 것이라는 충남대 교수의 지적이 나왔습니다. 임금이 낮은 지역에도 똑같은 최저임금을 적용하기 때문에 기업에서 그 임금을 부담하고 고용을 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최저임금을 차등화해야 된다. 근데 사실 이게 지역별 차등화뿐만 아니라 연령별 차등화도 필요합니다. 퇴직 노장년들이 좀 낮은 임금으로 일을 하려고 해도 최저임금에 걸려서 고용주들이 고용을 못하는 일 때문에 노장년들이 실업이 크게 증가하면서 결국 허드렛 일자리 한 달에 24만 원밖에 안 받는 허드렛 일자리에 7, 80만 명이 몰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용돈밖에 안 되니까 노인 빈곤이 더 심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최저임금에다가 주 52시간이 일자리 파괴의 주범이 되고 있는데도 그냥 완전히 무소불위 마이동풍입니다. 물가가 2.6% 7월 달에 올라서 4개월 연속 2%의 고공행진을 이어가면서 물가는 일시적인 현상이라던 정부 예상은 빗나가고 있다. 그런 얘기인데 그 가운데서 근원 물가도 농산물이나 석유를 제외한 근원 물가가 1.7%나 올라서 4년 내 최고를 기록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인플레이션의 먹구름이 짙어지고 있다. 그런 가운데 지금 시금치는 177%, 배추는 74% 등 지금 이게 식료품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과도 61%, 마늘이 46%인데 심지어는 계란값 하나도 못 잡느냐. 계란값 하나도 못 잡는 정부라는 기사가 실렸습니다. 계란값이 57%나 폭등을 해서 7개월째 대책을 못 찾고 있다. 이게 지금 문정부의 실상이라는 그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돈을 계속 풀어냅니다. 이번엔 추경도 35조 정도 풉니다. 이렇게 푸는데 물가가 안 오를 수가 없죠. 한국은행은 금리 인상한다고 하는데 정부는 계속 돈을 풉니다. 이대로는 인플레 쓰나미를 못 막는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암호화폐 가격이 지금 다소 소폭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이 37,668달러, 이더리움이 2,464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그동안에 반등했다가 다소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소폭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이 4,439만 원, 이더리움이 2,882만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미국에서 가상화폐 시장이 무법천지다, 서부시대 같다, 감독권을 최대한 행사하겠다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발언이 나오면서 지금 그 암호화폐 가격이 지금 미국 SEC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이 그런 발언을 했군요. 그런 발언이 나오면서 암호화폐 가격이 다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가는 모처럼 외국인들과 기관이 매수세에 힘입어서 다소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3280에 마감했는데 <clears throat> 오늘 오후에 그렇습니다. 지난달 <clears throat> 15일 3286에 근접하는 가장 높은 최고치 갱신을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외국인들이 지금 6,200억을 사자를 했는데 하면서 삼성전자가 5개월 만에 최대폭 상승해서 8만 전자에 다시 회복이 되었다 하면서 이제부터 대장주의 시간이다 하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외국인이 다시 오는 것은 언제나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적당한 주가 수익률과 주가 상승률과 환차 이익률, 그것이 합한 것이 외국인 투자 수익률은 투자 수익률 어느 정도 목표 수익률을 달성하고 나면 나갔다가 다시 주가가 떨어지면 들어오고 그런 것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한국은 외국인 투자자의 ATM이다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요즘 계속 중국이 빅테크나 교육을 규제한 데에서 게임도 정신적 아편이다라고 규제를 하는 발언이 나오면서 이번에 게임주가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제 게임주가 급락하면서 크래프톤, 한국에서 게임 회사 크래프톤이 IPO에 참패를 했다는 보도가 나왔어요. 미국의 주가도 좀 올랐습니다. 미국에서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리면서 향후 월가에 대한 전망이 엇갈리고 있는데 경기가 정점을 지났다는 분석이 나오는가 하면은 아니다, 아직도 기업의 실적이 좋다 이런 것 때문에 월가에 대한 분석이 전망이 엇갈리는 가운데 주가는 상승을 했습니다. K뱅크가 드디어 출범 4년 만에 첫 분기 흑자를 기록했는데 이것은 암호화폐 거래소와 업비트와 제휴를 한 것이 업비트와 제휴를 하자 업비트 한국의 제일 큰 거래소죠. 그래서 제휴를 하자 K뱅크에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하면서 4년 만에 출범 4년 만에 첫 흑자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위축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새로운 과제를 마주하고 있다는 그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제 인공지능 자산관리가 새로운 금융의 나침반이 될 것이라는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지금 뭐 종전에도 계속 그런 인공지능 로보 어드바이저라고 그러죠. 로보 어드바이저, 로봇 인공지능 자산관리가 금융 새로운 나침반이 될 것이라는 얘기 나왔고, 지금 문제는 계속 변이 바이러스 확산되면서 소상공인의 대출이 세 번째 연장을 검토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은행권에서는 지원 대상을 선별해야 된다. 모두 다 200조가 넘는 돈을 계속 연장을 해서는 은행들이 부실이 지금 계속 누적이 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자영업자들은 그래도 빚을 못 갚는다 하는 그런 주장을 하고 지금 빚을 갚을 상황이 아니다 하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은행은 200조를 계속 만기 연장하면 금융 부실 리스크가 점점 커져서 금융위기에 금융회사들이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런 가운데 지금 5대 금융지주가 역대급 실적을 기록한 데는 바로 이런 지금 부실 금융에 대해서도 충당금을 쌓지, 정상 여신으로 분류하는 바람에 충당금을 쌓지 않은, 예를 들면 5 빅5의 상반기 순이익이 작년보다 2.9조 증가했는데 충당금을 쌓지 않는 것만 1조 1천억에 달한다고 합니다. 순이익 증가분의 40%가 충당금을 쌓지 않으면서 일어났는데 사실은 이것이 계속 부실 여신을 만기 연장을 해주면서 거의 뭐 부실화된 것을 만기 연장해주면 정상 여신으로 분류하고, 이것이 바로 옛날에 97년 금융위기 때도 부실 여신을 정상 여신으로 분류해온 데서 나중에 이게 터지면서 위기가 왔거든요. 이 부분을 계속 자영업자들 어려운 점도 있지만 계속 이렇게 부실 여신을 정상 여신으로 분류하면 금융회사의 위기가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경영권 승계에 관심이 없는 2, 3세들 때문에 업종 1위 기업까지도 매물로 나오고 있다는데, 사실은 이것이 경영권 승계에 관심이 없다기보다도 가업 승계에 대해서 너무 높은 상속세 때문에 이번에 고 이건희 회장의 상속세 문제가 전 세계적인 웃음거리가 됐죠. 60%나 상속세를 부과하면서 또 어마어마한 23,000여 점의 고미술의 세계적인 수준의 미술에 대해서는 안 된다, 상속세에 포함이 안 된다라고 또 그런 완전히 지금 뭐 정말 편파적인 그런 결론까지 내리게 되면서 중소기업들이 그 중소중견기업들이 상속이 힘든 상황이죠. 그래서 계속 매물로 나오고 있어서 계속 기업 M&A 시장을 달고 이 창업자들이 많이 은퇴하는 시점에 도달해서 계속 M&A 시장이 지금 M&A 시장을 달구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회사가 안 팔리니 자산이라도 매물 팔기 위해서 제조업 중고 설비 매물도 급증하고 있다. 지금 제조업의 가동률이 지금 뭐 거의 70%대 언저리에서 돌고 있거든요. 흔히들 한국에서 제조업하는 사람들은 바보다 뭐 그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니까 계속 중고 설비가 매물이 급증하고 있다는 얘기고요. 지금 현재 EU의 탈탄소의 비교 시점이 1990년인데 한국은 2017년으로 잡아서 한국의 탄소 저감 목표가 너무 빠르다, 재설정할 필요가 있다는 전문가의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글도 반도체를 독립선언을 했습니다. 이제 반도체와 바이오로 세계 전쟁이 가속화되면서 구글도 반도체 칩 생산을 자체 생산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TSM, 대만의 TSMC도 독일과 일본에도 공장을 신설할 것을 검토하고 한다는 보도가 나왔고, 인텔은 2025년에 1.8나노를 생산하겠다고 계속 지금 반도체 전쟁이 가열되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총수부재로 지금 투자가 올스톱되고 M&A도 올스톱되고 있다는 안타까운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미 대만의 TSMC를 보면서 드러났지만은 이제 반도체는 단순한 제조업이 아니고 외교 안보의 무기가 되고 있다. 그래서 미국과 유럽 등에서 자국 내 생산 거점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반도체용 기판 설비가 지금 2년을 대기해야 된다. EUV 장비는 이 장비는 입도 선매 전쟁이 일어나고 있을 정도로 지금 기판 설비와 장비를 구하지 못해서 공장 증설에도 빨간불이 켜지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또 더구나 국내 반도체가 지금 동남아의 공장들이 줄줄이 셧다운되면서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에서 필리핀도 봉쇄되면서 또 말레이시아까지도 핵심 생산을 많이 하는 말레이시아까지도 급속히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되면서 한국 기업은 공급 차질이 우려가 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반도체 쇼티지 역설이라고 그래서 오히려 차량 생산이 줄면서 차값이 더 수요가 폭발하면서 차값이 올라갔다. 미국의 신차값이 6% 넘게 오르고 현대 기아차 가격도 9.3% 올라서 글로벌 차들이 차회사, 자동차 회사가 2분기에 깜짝 실적을 기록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현재 LG 에너지 솔루션이 중국의 CATL에 1위를 내주고 테슬라도 배터리를 내재화를 하면서 지금 반도체도, 배터리 산업도 지금 흔들리고 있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런 가운데 한국은 전문 인력이 태부족이다. 한국이 지금 계속 40년 넘는 평준화 교육에다가 뭐 전교조 학교를 지배하고 있는 전교조 문제, 혁신학교 이런 것 때문에 전문 인력이 부족해서 반도체 인력도 부족하고 배터리 인력도 부족하고 블록체인 인력도 부족하고 4차 산업혁명에 필요한 수월성 있는 인력이 태부족 그런 보도가 나와서 메타버스 바이오로 엄청난 지금 확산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메타버스에 관해서 전문가 중에 한 사람인 김상윤 교수는 앞으로 한국에 살면서 미 본사에 근무할 날도 멀지 않았다 하면서 지금 여러 대선 주자들도 메타버스에 올라타고 있다. 유세 문화도 크게 바뀔 것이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그런 가운데 지금 배민 결제액이 2배가 늘어서 8조, 금년 상반기에 8조 5천원을 기록했다. 지금 바야흐로 거의 뭐 배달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쿠팡과 네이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모든 것이 신플랫폼 전쟁의 격랑 속으로 플랫폼 레볼루션이라고 그러죠. 플랫폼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오직 안일이 나오고 있는데 법률 플랫폼입니다. 로톡이라고 그래서 플랫폼 변호사의 플랫폼을 지금 대한변협에서 원천 차단한다 하는 법정 분쟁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 그런 얘기 나오면서 본격화되고 있는데 법무부가 어떤 해법을 내놓을 것인지 주목이 되는데 언론에서는 이런 것은 반혁신적 직역 이기주의다 하는 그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4차 산업혁명이 플랫폼 혁명을 가고 있는데 직역 이기주의다 그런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로톡 징계를 철회해야 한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엉터리 전력 전망이 에너지난을 부른다.
지금 뭐 에너지 완전히 지금 뭐 최근에 블랙아웃 위기까지 제기됐지만은 7차 전력수요 계획이 2030년에 전력수요가 113기가와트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도 100기가와트가 블랙아웃인데 2030년에 전기차다 뭐다 전기가 엄청 필요한 때도 113기가와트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토대로 탈원전을 하고 신재생에너지 쪽에 비중을 키우면서 결국은 전력 에너지 난을 가져온다. 그런 전문가의 칼럼이 실렸습니다. 기업들이 올림픽 메달리스트에 억소리나게 엄청난 통큰 포상금을 쏘는 데서 그뿐이 아닙니다. 결국은 이번에 삼관왕을 한 양궁 같은 경우에도 현대차의 엄청난 지원이 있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기업이 아니면 운동도 제대로 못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야구다 뭐 축구다 전부 기업들이 하고 있죠. 미국이나 영국과 차이점이 그거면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그 많은 구단들, 영국 같으면 잉글랜드 하나만 60개 축구단이 움직이지만 전부 자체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처럼 모든 걸 기업에 의존하고 그러면서 기업에 대해서는 반기업 정책을 쓰는 이런 나라는 뭐 세상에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중국이 비밀리에 Buy Chinese 지시를 해서 자국산을 100% 자국산 구매 지침을 하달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결국은 EU의 친환경 정책도 결국은 중국을 타겟으로 하는 것이라서 미국 무역 질서 재편의 한 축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미국 EU의 IT, 바이오 등 신산업에서도 중국 경제 수위가 높아질 전망이 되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최근에 통신망 복원 이후에 국정원에서는 북한이 한미연합훈련 중단되는 상조치가 있을 것이라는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도대체 박지원이가 김여정이 상황인가 하는 그런 비판까지 나오면서 도대체가 무슨 이벤트가 있길래 맞장구를 치고 있느냐, 김여정의 한미훈련 중단에 요구에 국정원이 맞장구를 치느냐, 왜 통일부 폐지론이 나오는지, 박지원 발언 이후에도 미국은 대북 제재 유지를 재확인했다는 보도까지 나오고 있으면서 김여정 급박이 휘둘리는 여건은 국가 안위는 뒷전이냐 하는 그런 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대통령은 어디 갔나? 아무도 흔들지 못하는 나라를 만들겠다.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하는 대통령이 될 것이라는 호언장담은 어디에 갔느냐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경문협을 통해서 4억 2천만 원을 지원받아서 북한의 미술품을 전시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지금 뭐 여권의 대북 정책은 지금 뭐 정말 말도 할 수 없는 정도의 지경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뭐 대선 주자 이재명은 재원도 없이 기본주택 100만 원을 공급하겠다.
공약을 하고 뭐 택지 소유 제한까지도 얘기가 나오면서 이낙연의 그 후보 대선 후보의 토지 공개념 확대 주장 뭐 등등 막간 반시장 발상들이 막 무한히 계속 그냥 끝이 없이 나오고 있다는 보도가 아침에 오늘 조간 습관에 떴습니다. 오늘 제가 그 여러 가지 아침에 오늘 하루 종일 행사가 있어서 오늘 조간과 습관을 묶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